우주적 조화의 비밀. 혼돈 속에서 질서가 탄생하고 무극에서 태극이 나뉘듯 우주의 근원에는 두 가지 대립적이면서도 조화로운 힘, 음과 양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음양의 상호작용 속에서 발현하는 다섯 가지 근원적인 에너지, 오행 이 두 축이 엮어내는 우주만상의 드라마, 당신의 삶과 운명을 꿰뚫는 궁극의 지혜를 지금 바로 경험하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심오한 지식의 문을 여는 첫걸음입니다. 함께 우주의 비밀을 파헤쳐 볼까요? 음양의 정의와 오행과의 관계 근원적 이해. 우주 만물의 근저에는 상반되면서도 상호 보완적인 두 가지 기운, 음과 양이 존재합니다. 음은 어둠, 수동성, 내향성, 차가움, 여성성, 수축 등을 상징하며 양은 밝음, 능동성, 외향성, 뜨거움, 남성성, 팽창 등을 상징합니다. 이 두 기운은 분리된 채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상호작용하며 변화와 조화를 만들어냅니다. 오행은 바로 이 음양의 변화와 작용 속에서 구체적으로 발현되는 다섯 가지 특성의 에너지 흐름입니다. 각 오행은 고유한 음양의 속성을 내포하며 음양의 비율과 상호작용 방식에 따라 그 성질과 기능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마치 씨앗 속에 잠재된 성장 에너지가 땅의 외부 환경과 만나 싹을 틔우는 것처럼 오행은 음양의 조화로운 춤 속에서 우주 만물의 다양한 현상을 만들어내는 구체적인 표현 방식입니다. 오행의 정의 철학적 기반 심화. 오행은 우주 만물의 근원적인 다섯 가지 역동적 에너지의 흐름을 나타내는 핵심 개념입니다. 이는 고정불변의 다섯 가지 물질적 실체를 지칭하는 것이 아닌 끊임없이 변화하고 순환하는 다섯 가지의 질적 상태 또는 운동성을 의미합니다. 각 행은 특정한 운동성과 지향성을 내포하며 이들의 상호작용을 통해 천지만물의 생성, 발전, 변화, 소멸이라는 거대한 우주적 드라마가 펼쳐집니다. 오행은 음양의 추상적인 원리가 구체적인 현상으로 드러나는 방식이며 자연 현상뿐만 아니라 인간의 신체, 감정, 사회 현상, 역사의 흐름까지 아우르는 총체적인 이해의 틀을 제공하는 심오한 철학적 시스템입니다. 오행의 속성 음양적 관점에서의 심층 분석. 각 오행은 고유한 속성 내에 음양의 조화를 내포하며 이는 그 에너지의 발현 방식과 특징을 더욱 깊이 있게 이해하는 데 중요한 관점을 제공합니다. 양의 기운이 상승하며 음의 토대 위에 성장하는 에너지입니다. 뻗어나가는 양의 속성과 뿌리를 내리는 음의 속성을 동시에 지니며 창조성, 진취성, 관용, 시작, 유연함, 생동감과 같은 역동적인 힘을 발휘합니다. 양의 발산적인 성향과 음의 안정적인 기반이 조화를 이루어 새로운 시작을 위한 힘찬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화극도로 발산하는 양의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밝고 뜨거운 양의 속성이 극대화되어 열정, 활력, 명예, 리더십, 창조적인 파괴와 변화, 드러남과 현실을 나타냅니다.
음의 응축적인 속성보다는 양의 팽창하고 발산하는 특징이 두드러집니다. 토음과 양의 중간에서 균형을 이루며 만물을 포용하는 중성적인 에너지입니다. 안정적이고 수용적인 음의 속성과 생명을 길러내는 양의 속성을 모두 지니며 안정감, 신뢰, 포용력, 중립성, 인내심, 조화로운 매개자로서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음양의 조화로운 균형을 통해 안정적인 기반을 제공합니다. 금 응축되고 결실을 맺는 음의 에너지가 강하게 드러나는 형태입니다. 외부로 발산하기보다는 내부로 수렴하고 정리하는 음의 속성이 두드러지며 결단력, 정의감, 객관성, 분석력, 효율성, 그리고 혁신을 위한 날카로운 힘을 발휘합니다. 양의 확장적인 속성보다는 음의 수축하고 절제하는 특징이 강합니다. 수 깊고 고요하며 모든 것을 포용하는 음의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아래로 흐르고 스며드는 음의 속성이 극대화되어 지혜, 유연성, 포용력, 잠재력, 적응력, 그리고 어려움 속에서도 굴하지 않는 끈기를 나타냅니다. 양의 활동적인 속성보다는 음의 내성적이고 저장하는 특징이 강합니다. 오행의 상호관계 상생과 상극 음양적 조화의 역동성. 오행의 상생과 상극 관계는 단순히 에너지의 흐름을 설명하는 것을 넘어 음양의 조화로운 상호작용이 어떻게 우주의 질서를 만들어내는지 보여주는 핵심 원리입니다. 상생 음과 양의 조화로운 결합을 통해 새로운 에너지를 창출하고 성장시키는 관계입니다. 목생화 양목의 성장 에너지가 양화의 발산 에너지를 더욱 증폭시키는 관계입니다. 화생토 극양화의 에너지가 소멸하며 음토의 안정적인 기반을 만들어내는 관계입니다.
T minus five, four, three, two, one.
토생금 중성적인 음양의 조화토 속에서 음금의 응축 에너지가 형성되는 관계입니다. 금생수 음금에 수렴하는 에너지가 극음수에 저장하고 흐르는 에너지를 더욱 깊게 만드는 관계입니다. 수생목 극음수의 에너지가 양목의 성장 에너지를 위한 근원적인 토대를 제공하는 관계입니다. 상극음과 양의 균형을 맞추기 위한 상호 견제 및 조절 작용입니다. 목극토 양목의 확장 에너지가 음양의 조화토를 억제하고 변화시키는 관계입니다. 토극수 음양의 조화토가 극음수의 과도한 흐름을 막고 조절하는 관계입니다. 수극화 극음수의 에너지가 극양화의 과도한 발산을 억제하여 균형을 맞추는 관계입니다. 화극금 극양화의 에너지가 음금에 응축된 형태를 녹여 변화시키는 관계입니다. 금극목 음금의 날카로운 에너지가 양목의 과도한 성장을 억제하고 조절하는 관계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주의 근원적인 두 힘, 음양의 개념을 시작으로 이 음양의 조화 속에서 발현하는 다섯 가지 에너지, 오행의 심오한 세계를 더욱 깊고 풍성하게 탐구했습니다.
각 오행의 속성 속에 내재된 음양의 조화, 그리고 상생과 상극을 통해 우주의 균형을 창조하는 역동적인 관계까지 이제 당신은 세상을 바라보는 더욱 깊고 통찰력 있는 시각을 갖추게 되셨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음양오행 이론이 우리의 삶, 운명, 인간관계, 더 나아가 사회 현상과 역사 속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더욱 흥미롭고 심오한 분석과 함께 여러분을 찾아뵐 것입니다. 아직 이 지혜의 여정에 동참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 음양오행의 궁극적인 지혜를 당신의 것으로 완성하십시오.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다음 여정에서 더욱 풍성하고 깊이 있는 통찰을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안내자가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심오한 지식으로 여러분과 다시 만날 것을 약속드립니다.